안녕. 나 사 번. 좀 절망적일 것 같고 그 안에서 먹을 거를 좀 찾겠지? 먹을 걸 찾고 탈출 방법을 찾아서 에스오에스를 청하거나 뭐 뗏목을 만들거나 할 텐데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막 주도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진 않아. 일단 되게 힘들 것 같긴 해. 그걸 받아들이기까지. 그걸 권고한 사람이 나를 되게 사랑하고 진심으로 해준 말인지 아니면은 그 사람이 뭔가 나를 좀 어디다 보내버리고 싶어가지고 <laughs> 하는 말일 수도 있잖아. 그런 게 일단 나한테는 좀 중요한 것 같아. 컨펌 할 것 같아. 무조건. 리더십한테. 왜냐면 그런 그 나의 어떤 마음에서 오는 기도를 통해서 오는 그런 음성들이 내 마음인지 아니면은 진짜 하나님의 음성인지 그런 것들을 좀 분별을 해야 되고 스스로 그걸 막 백 퍼센트 신뢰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일단은 사역자분들이나 멘토들이나 컨펌을 받을 것 같아. 이렇게 내가 막 통솔해서 하는 게 그걸 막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. 그래서 일단 누가 시키면 하고 보완점이 있으면 내가 거기서 좀 서포트를 하는 역할을 주로 할 것 같아, 나는. 실수한 거는 이제 사과하고 정정을 해야지. 그걸로 내 인생이 무너질 것 같은 그런 생각보다는 책임지고 이제 고쳐나가야지. 안녕.